누구나 세월 가면 잊혀지지만
<laughs> 사랑은
창밖에 빗물
같아요. <laughs>
사랑은
사랑은 눈이 와요.
빗물 같아요.
쓰리디. <laughs> 아유, 아유, 아유. 아유, 아주머니가 눈이 와요. 어. 눈이 와요. 창밖에 눈이 내려요. 눈이 내려요. 이렇게. 와우. 아, 좋죠? 음, 좋아요. <laughs> Hi. 아주머니 지금 일어났어요. <laughs> 우리 정원의 화초도 볼래요? 음, 음, 이쁘죠? 음. 어, 겨울인데 살아있는 아이들이에요. 음. 풀났어요. 아, 추워요. 되게. 음. 오늘도 행복하게 사는 걸로. <laughs> 아주머니.
사랑만
하! <laughs>
내 전화번호를
아, 아, 추워요. <laughs> 빠바!
싫어할 텐데.